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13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찬송 올려드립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버지 하나님, 복되고 은혜로운 새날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안에서 주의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길을 보고 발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두운 눈, 악한 마음을 주님 깨끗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밝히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 은혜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드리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인이요 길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며 주님과 동행함으로 예수의 향기, 주의 사랑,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2장 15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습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어 발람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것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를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늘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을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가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러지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모압왕 발락이 다시금 발람을 초대합니다. 더 높은 고관들 또 더 많이 보내고 재물도 많이 주겠으니까 일단 거리끼지 말고 와라. 이 백성만 저주하면 된다 라고 해서 발람이 아주 괴상한 말을 하면서 쫓아갈 것으로 생각하고 발락의 고관들에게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해라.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실지 또 알아보겠다. 아니, 자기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였잖아요. 이것도 거짓말이죠. 이 발람은 뇌물에 넘어갑니다. 뇌물에 넘어가면 사람이 판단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지요. 모압왕 발락은 마치 발람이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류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가 발람이 영매로서 능력이 있구나라고 인정한 것이지요. 사실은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인데 발람이 하나님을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두 번 다. 그리고 모압왕 발락은 생각합니다. 야, 발람만 매수하면 하나님을 설득해서 이스라엘을 향해 복주려던 의도를 바꿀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저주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물리칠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사실 발람 왕이 보낸 그 높은 신분의 고관들, 말하자면 그가 어쨌든지 와라 라고 한 것은 우리 말로 말하면 백지수표의 보상을 표현한 것이지요. 발람은 오늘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닌데도 자기가 마치 하나님을 부르는 것 같이 하면서 자기가 하나님을 한번 더 알아보겠다고 하면서 이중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교활한 것이지요. 고관들의 요구를 강하게 거절하는 것 같으면서도 일만의 가능성을 남겨둡니다. 너희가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해라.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말할지 알아보리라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18절에 한 말 좀 보십시오. 발락 왕이 내게 은금을 다 줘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겠다. 더하거나 가감하지 못한다라고 정말 자신이 뭐 대단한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처럼 그런 교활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가식적인 모습이지요. 마치 자기가 하나님을 설득해 보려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발람의 마음은 모압왕 발락이 제시한 보상에 대한 애착이 더 컸다라는 것입니다. 재물에 대해서 애착이 크면 자신이 해야 할 일, 자신의 사명, 자신의 역할을 그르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누군가 나에게 큰 돈을 주면서 불의한 일을 부탁한다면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질에 집착하고 뇌물이나 어떤 잘못된 돈에 끌려서 우리가 우상숭배, 탐심에 빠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발람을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기 위해서 오늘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시지요. 바로 발람이 타고 가는 그 나귀에게 말씀하게 하신 것이지요.
발락이 대단한 제안, 부귀영화 이런 것을 제안했을 때에 솔직해진 이 발람이 문제예요. 그래서 하나님 뜻을 묻는 것 같이 표현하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발람의 악하고 교활한 마음을 아셨습니다. 하지만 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준행해라 했는데 진짜 발람은 갑니다. 그 21절 후반부에 나오는 것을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갈 때 뭐라고요? 22절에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가라 한 것은 그게 하나님의 반어적인 표현이었어요. 말도 하지 말아야 할 것이며 그 길을 아예 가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죠. 여호와의 사자가 길을 막습니다. 그런데 이 나귀는 이제 가면서 그 길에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을 들고 있는 것을 보면서 길을 가지 못하고 밭으로 갑니다. 그러니 발람은 다시 나귀를 되돌리려고 채찍질을 합니다. 그런데 가니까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는데 좌우에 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귀가 그 좁은 데를 도저히 피해갈 수가 없으니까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게 합니다. 그랬더니 또 발람이 채찍질을 하지요. 그랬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가까이 와가 더 좁은 곳으로 와서 이제 갈 수 없게 막으니까 나귀가 발람 앞에 엎드려져서 앉으니까 발람이 지팡이로 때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는 모습입니다. 이렇듯 잘못된 보상에 집착하면 발람처럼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고 재물을 탐하는 것 때문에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발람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어요. 그런데 발락 왕이 제시하는 그 보상도 잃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가 아침 일찍이 나귀를 안장을 준비시켜서 떠난 것은 발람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내면적으로는 교활하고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마저 속이려고 하는 그 어리석고 분별 없는 그런 행동은 그 눈이 떠져서 여호와의 사자를 알아보는 나귀의 눈과는 아주 분명하게 대조가 되지를 않습니까? 나귀는 눈이 떠져서 심판의 칼을 갈고 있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눈을 가졌고 또 영매라고 또 여러 하나님 뜻을 알아본다고 하는 이 발람은 모압왕 발락이 인정을 했지만 그는 전혀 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꽉 닫혀져 있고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볼 수 있는 눈이 열어져 있고 나중에 28절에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왜 나를 이렇게 세 번씩이나 때리느냐? 내가 평생 당신을 위해서 했는데 내가 그리고 이렇게 당신이 좁은 길에서 발에 짓눌리게 한 그런 적이 있느냐라고 하면서 항변을 할 정도입니다. 오늘 나귀는요, 발람에게 하나님의 계시의 도구가 됩니다. 인간의 말로 항변하는 나귀의 말을 들어보면 발람이 얼마나 어리석고 영적으로 눈이 닫혀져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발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은 하지 말아야 돼요. 그 길을 아예 가지를 말아야 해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데도 내가 딴 마음이 있어서, 두 가지 마음이 있어서 그것을 행하려고 하는 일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 한번 다시 돌아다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귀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길을 막으신 걸 보면 우리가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눈, 하나님의 창조 솜씨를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귀는 하나님의 사자가 길을 가로막고 있까 가지 않습니다. 네, 돈에 눈이 멀었어요. 명예에 눈이 멀었어요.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는 길을 자기가 그냥 가는 거예요, 억지로. 그 길은 바로 죽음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발람 네가 가는 길이 악하다. 여호와의 사자가 가로막았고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그때 멈춰야 되는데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발람의 길이 가서는 안 될 길이고 또 발람의 악함을 깨우쳐 주죠. 이렇듯 돈과 명예와 권력의 노예가 되면 영적인 무지, 영적인 암흑, 영적인 눈이 닫혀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전혀 분별력이 있을 수가 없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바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바른 길로 행해야 됩니다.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온 마음을 다하고 온 뜻을 다하고 온 생명을 다해서 사랑해야 하기 때문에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뜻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는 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 고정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왜 발람은 칼을 든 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지 못했을까요? 영적인 눈이 닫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뭐 대단한 주술가라고 생각하고 발락 왕에게 인정을 받은 것 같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보는 영적인 눈이 닫혀져 있는 자였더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내 삶에서 하나님의 어떤 길, 그것을 막으실 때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왜 그러시는지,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과 뜻을 행하려는 길 하는가, 아니면 내 뜻과 내 마음과 내 길을 가려고 하는가를 돌아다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발람은 정말 나기만도 못한 탐욕가였어요. 탐욕에 사로잡히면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고 가려지고 닫혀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그 길을 쫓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탐욕에 눈이 멀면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판단력을 잃어버립니다. 눈이 막히니 탐심에 잡혀 있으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을 발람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눈앞에 있는 큰 재물과 명예와 권력을 놓친다 하더라도 욕심을 따라 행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 주님의 뜻을 따라 겸손하게 순종하고 따라가는 순종의 사람들로 오늘도 저희들을 빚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